윤석열 정부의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제2의 건은 총 투표수 300표 중 가 198표, 부 101표, 기권 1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제2의 건은 총 투표수 300표 중 가 196표, 부 103표, 무효 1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8일 국회 본회의에서 재표결에 들어간 내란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 이른바 쌍특검법이 부결돼 자동 폐기됐다. 국회법에 따라 무기명으로 이뤄진 이날 재표결에서 내란 특검법은 재석 의원 300명 중 찬성 198표로 재의결 요건인 200표에서 2표 모자랐다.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찬성 196표로 역시 부결됐다. 김 여사 특검법이 재표결을 거쳐 폐기된 것은 이번이 네 번째다. 본회의를 앞두고 국민의힘은 쌍특검법의 위헌성을 지적하며 당론으로 부결 방침을 정했다. 더불어민주당은 재표결이 모두 부결된 뒤 항의의 표시로 본회의장에서 집단 퇴장했다. 그러면서 신속한 재추진 의사를 밝혔다.